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noble 김중근 소장입니다. 오늘 제가 유튜브 이렇게 영상을 찍다가 매물을 찍다가요, 여러분 제가 저번 주에 부실채권 개인 근저당권자 경기도 인천에 대해 한 35통을 보냈어요. 보내고 나서 제가 금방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있는 다세대 채권자가 3순위 채권자가 전화를 왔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뭐 사건 번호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문자가 왔고 전화가 왔습니다. 전화, 아이고, 안 보이구나. 전화가 왔습니다. 전화가. 진짜 전화번호가 있어서, 아이고, 전화가 와서 이분이 매도 의사가 있어서 한번 이게 제가 이제 요구했던 게 금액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모르니까 근저당 설정 계약서를 한번 보내달라고 했습니다. 뭐 차용증이나 대부계약서. 근데 대부업자는 아니고요. 아는 지인분을 이제 빌려주다 보니까 3순위로 1,500, 그 다음 이제 4순위로 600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원금 할인을 하고, 실제로 다세대기 때문에 시세 차익으로 나중에 낙찰가도 낮을 것 같아서 원금 할인하는 조건으로 한번 매입을 해야 되는데, 일단은 그 근저당 설정 금액이랑 그 한도랑 금리를 한번 확인하고 매입할 수 있는지, 원금을 할인할 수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고 다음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개인 근저당을 사실은 NPL을 한번 시도해 본 게 저번 주인데 한 30통을 보냈는데 제가 소액으로 한번 경험을 하고 추후에 이제 대부업, 추심업을 한번 목표로 한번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도 이게 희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경험이 추후에 데이터가 쌓이고 나서 추후에 이제 법인으로 등록해서 우리가 더 큰 거를 시도할 수 있는 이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. 뭐 어디 유튜브에서는 100통 보내면 한 20통 연락 온다고 하더라고요. 개인마다 물건 차이가 있고 채권 차이, 뭐 채권마다 다 틀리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이렇게 연락 온 것만으로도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제가 생각하는 3순위 채권을 한번 조금 만약 된다고 하면, 조건이 맞다고 하면 할인하고 매입할 수 있는 법무사 사무실에서 매입할 수 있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남자 사장님이라서 대화는 잘 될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할인을 처음에 뭐 안 해주신다고 하는데 한번 근저당 설정이나 뭐 서류를 한번 받아보고 팩스로 받아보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일단은 그 우편물로 내가 그 채권자 근저당 설정권자 등기부등본 뜰 거예요. 뭐 이제 경매 사이트에 거기다 이제 내가 채권에 대해서 뭐 매입을 하고 싶다, 그냥 간단하게 하고 명함이나 보내시면 연락이 올 거예요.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조절하시고 뭐 하다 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물건이 확실히 안 좋고 회수가 안 될 것 같은 경우만 연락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내가 왜냐하면 좋은 아파트라고 하면, 짱짱한 아파트라면 1순위, 2순위 다 채권을 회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판매를 하겠습니까? 그건 맞는 말이고요. 여러분들의 그 역지사지란 말처럼 상대방이 왜 그런 거를 파는지 생각을 해서 한번 우편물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편물 양식은요, 간단해요. 안녕하세요, 채권자님. 채권자님, 저는 이 사건 번호에 대해서 채권자에 대해서 관심이 있습니다. 뭐 매수, 매도 의향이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. 그러다 보니까 오늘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것도 하나의 기억이니까 연락 한번 좋은 경험 쌓으시라고 한번 여러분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